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과 노소영 관장의 이혼소송, 여기에 재산분할이 일조 삼천팔백억 원이라고 하는 엄청난 숫자, 천문학적인 숫자가 나오는데 이걸 바라보는 우리 국민들의 평가는 어떨까요? 여기에 여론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국민들의 육십삼 퍼센트가 일조 삼천팔백억 원 이 재산분할이 적절하다 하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재산분할이 적절하지 않다는 비중은 전남과 전북이 많고 그리고 울산이 많다고 합니다. 호남 지역과 에스케이의 사업체 본거지가 있는 울산 쪽에서 재산 분할에 대해서 옳지 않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거의 대부분의 지역에서는 재산 분할이 옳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여성들이 더 많은 지지를 보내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 사건을 보면 최태원 회장이 노소영 씨에게 못할 짓을 했다 하는 비판이 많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자, 그것도 조강지처를 벌이고 기존에 혼인관계에 있던 여성을 갖다가 그 남편과 이혼을 시키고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혼외자를 낳았다. 자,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과 노소영 관장 그리고 김희영 이 세 사람의 삼각관계에서 재산분할 분쟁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이에 세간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노소영 관장이 일 심에서 육백육십오억 정도 판결이 남으로써 사실상 노소영이가 이 일 심에서 패소한 것이고 이 심에서는 노소영에게 일조 삼천팔백억 원 정도 재산 분할하라고 판결이 내려짐에 따라서 사실상 노소영이 승소를 한 겁니다. 최태원 회장이 개인 지분 일조 삼천팔백억 원가량 매각하게 되면 거기에 따르는 금융 비용 부담이 있어서 그래서 이조 원 가까이 사재를 출연해야 된다, 이러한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최태원 회장이 전체 갖고 있는 개인 자산이 한 사조 정도 된다고 하니까 절반가량 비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자신의 지분이 확 줄어들게 된다, 이런 이야기가 성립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최태원 회장은 지금 비상이 걸린 상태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자기 친동생을 에너지그룹 분야를 총괄하는 중간 지주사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수석 부회장으로 임명했습니다. 그러면서 경영권을 강화하고 있다. 그리고 자기 사촌 동생, 자기 사촌 동생을 수펙스라고 하는, 여기 수펙스 그룹 경영의 최고 협의기구, 그러니까 에스유피엑스라고 해서 그룹 경영의 공식적으로 최고 협의기구라고 하는데 거기에 의장을 바로 에스케이그룹의 최창훈 사촌 동생을 의장으로 선임했습니다. 그러니까 형제들을 동원해 가지고 지금 경영 안정화 흔들리고 있는 걸 지금 다 잡아가지고 지금 딴 데 줄 서려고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노소영이 곧 에스케이 최고 경영자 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흔들릴 수 있는 사람들, 그걸 다 잡고 또 최태원 회장이 안에 있는 자신의 지분을 매각하기 위해서, 자, 이걸 포함해서 지금 최태원 회장이 오는 이십팔 일에 수펙스 회의를 소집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긴급 회의를 한다고 합니다. 지분 매각 여부를 여기서 결정할 것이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최태원 회장 체제가 흔들린다 싶으면은 안에서 발빠르게 움직이는 것들 또한 기업인들입니다. 그래서 자기 동생들을 일선에 내세웠다. 그런데 지금 현재로서 적장자인 노소영 관장의 아들과 딸이 상속을 받게 되어 있는 그런 구도입니다. 여기서 지금 김희영에 대해서 결혼을 하게 되고, 자, 그 자녀, 김희영의 자녀 이천십 년생 딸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태원과 김희영 사이에 자녀 이천십 년생 딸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에 경영권을 준다 하더라도 이미 노소영 씨가 갖고 있는 이번에 일조 삼천팔백억 지분이 삼십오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다 합쳐도 노소영이가 일 위가 될 수 있는, 자, 경영권 전체를 장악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최태원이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장하지 않는 비상장 계열사 지분을 매각한다든지 이렇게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지금 경영권 지키기에 들어간 겁니다. 어떻게 보면 노소영, 최태원, 김희영 여기와의 전쟁이 벌어졌다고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관장의 이혼, 이 과정에서 재산분할 분쟁, 이 상황은 재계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에스케이 주인이 누가 될 것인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최태원 회장도 물려받은 회사고, 그리고 이 회사도 바로 또 물려줘야 하는 당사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동안 노소영 관장과 사이에 아들 하나에 딸 둘이 있는데, 그런데 이혼을 하게 되면 상황이 매우 복잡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혼 관계에 있는 김희영 씨와 사이에 딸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김희영 씨가 전 남편과의 사이에서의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김희영 씨 사이에서도 자녀가 둘이 있고 노소영 사이에서는 자녀 세 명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만약에 노소영 씨와 이혼을 하게 되면 지금 이혼 절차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노소영 씨는 완전히 여기는 기업에서 상속 지분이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녀 셋이 있기 때문에 자녀는 보통 상속 지분의 자, 일의 지분을 갖고 있고, 자, 그런데 배우자는 일 점 오의 지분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김희영 씨와의 결혼을 하게 된다는 가정을 했을 경우에 김희영 씨가 일 점 오, 그리고 김희영 씨 자녀가 두 명이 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은 전 남편과의 자녀인데 그걸 입양한다고 가정했을 때 아마 김희영 씨가 입양해 달라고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러면 김희영 씨와 자녀 두 사람, 자녀는 각각 일의 지분, 김희영 씨는 일 점 오, 이걸 합치면 삼 점 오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노소영 씨 관계에서 이 자녀는 각각 일이니까 삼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노소영 씨와 관계에서 자녀 세 명은 삼의 지분, 김희영 씨와 그 자녀 두 사람을 합치면 삼 점 오, 그러니까 김희영 씨 쪽이 지분이 더 많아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김희영 씨와 노소영 씨 이 관계에 있어서도 물밑에서 이렇게 크게 보이지 않는 전쟁과 같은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까. 자, 그래서 최태원 회장이 갖고 있는 자산이 한 사조 가까이 된다고 하니까, 그래서 여기에 노소영 씨가 거기에 처음에는 주식을 달라 했다가 사십이 점 구인가 이렇게 일 심에서 사실상 패소를 해서 육백육십오억 정도를 지분을 받아라 이렇게 됐는데, 항소심에서는 삼, 일조 삼천팔백억 가량을 돈을 받아라 이렇게 판정이 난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최태원 회장의 전체 갖고 있는 재산의 삼십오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최태원 지분 변동에 크게 문제가 생기고, 그런데 노소영 씨는 이심 항소심에서는 주식을 달라는 게 아니라 재산을 절반 달라 했고, 자, 현금으로 달라 했던 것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재산 분할을 할 때 노소영 삼십오 퍼센트, 최태원 육십오 퍼센트, 그걸 따져보니까 일조 삼천팔백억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돈을 최태원 입장에서 노소영 씨한테 이 현금을 만들어 줘야 되니까 현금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는 주식을 팔아야 되는 겁니다. 자, 주식을 팔게 되면 주식을 본인이 갖고 있는 주식도 있고 비상장 주식도 있고, 그렇게 되면 최태원은 지분이 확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최태원은 주식으로 주는 것보다 현금으로 주는 것이 불리한 이유는 주식을 준다 했을 경우에 그, 거기 자녀도 있고 노소영 씨가 있기 때문에 우호적인 지분관계에 의해서 주식을 당장 팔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중에 경영권 방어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자, 그런데 주식을 팔아가지고 현금을 주게 될 경우 그러면 최태원의 주식은 확 줄어들게 되고, 자, 그래서 경영권 방어에 힘들어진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이걸 노소영 씨가 그런 계산까지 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철저하게 노소영 씨의 대반격이라고 보여주는 이유도, 자, 그러니까 본인이 자녀까지, 그러니까 최태원의 혼외 자녀까지 키우겠다. 그리고 일방적으로 자신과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있는데도 가출을 해가지고 다른 여성과 사실혼 관계를 맺고, 그리고 자녀까지 낳았다. 그리고 그 앞에 있는 김희영 씨가 결혼 생활을 할 때도 본인이 직접 이혼하도록 종용을 했다. 그러니까 잘 살고 있는 한 여성을 이혼시켜가지고 자기와 사실혼 관계를 맺고 자녀까지 낳게 했다. 자, 이거를 언론에 공표를 하고 밖으로 드러냈다는 거, 이걸 보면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일반적인 가정에는 이렇지 않은데, 자, 재계 이 서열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자, 에스케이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 하는 것은 이 개인 문제뿐만 아니라 기업 전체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과 지금 이혼 소송을 벌이고 있는 노소영 관장, 노소영 관장의 아들과 딸, 이 세 자녀가 있는데 이번 소송에서 자녀들이 적극적으로 엄마 편을 들면서 소송이 너무 힘드니까, 자, 그래서 소송 자체가 아버지가 혼외자를 갖고 있고 또 다른 살림을 차렸다 하니까 이게 이제 사회적으로 재벌에다가 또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노소영 씨는 중간에 포기해버릴까라고 하니까 자녀들이 나서가지고 끝까지 해라 이렇게 독려를 했다고 합니다. 우선 이 내용부터 보면은 그야말로 노소영 씨와 관련해서는, 자, 최태원 씨는 자녀들로부터 전혀 인정을 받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고, 또 노소영 씨는 나중에 한동훈 검사를 찾아갔다고 합니다. 자, 그때가 이천삼 년도에 최태원 씨가 배임, 횡령 등의 혐의로 수사를 받을 당시에 그때 구속됐는데, 그런데 불쑥 노소영 씨가 한동훈 검사를 찾아가서 보이차를 대접했다고 하는데, 여기서 보이차를 갖다가 가방에 넣어가지고 보온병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대접을 했다 이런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데 단 한마디도 남편을 봐달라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대개 같은 경우는 보통 남편이 이렇게 구속 위기에 있었을 때 담당 검사를 찾아가서 우리 남편 좀 봐주시오 이렇게 말할 텐데, 우리 남편 잘 되도록 부탁 좀 합시다 이렇게 부탁하는 게 상례인데, 그런데 이런 부탁을 전혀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한동훈, 한동훈 그 당시 검사도 노소영 씨를 만나고 난 뒤에 자, 이런 코스는 처음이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자, 단지 이제 제가 최태원 부인 되는 사람입니다. 제가 최태원 아내 되는 사람이다. 이렇게 하면서 자, 보온병에 넣어간 보이차를 대접했다. 뭐 다른 뭐 부탁한다. 또 이런 이야기는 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노소영 씨와 관련해서 노소영 씨가 얽혀있는 여러 가지 에피소드, 그 가운데 앞으로 이 회사의 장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최태원 씨도 지금 많은 지탄을 받고 있고, 자, 그런데 최태원과 김희영 사이의 자녀는 이천십 년생이라고 하니까 지금 나이가 열네 살입니다. 그런데 노소영 씨와 최태원 사이에는 딸 둘과 아들이 있는데 장성하고 이들이 아주 똑똑하다고 합니다. 대개 외국에서 다 공부하고 재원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노소영 씨의 의중을 들어보면 앞으로 이들에게 기업을 물려줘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번 소송도 천문학적인 숫자인데 그게 바로 노소영 씨 자녀 앞으로 이 회사가 가지 않을까, 그렇게 관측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 최민정이라고 노소영 씨의 자녀 최민정이가, 자, 엄마가 여기서 그만두면 내 엄마인 거 싫다, 이렇게 격려도 하고 독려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이 탄원서를 냈고, 자, 그게 재판부의 판단 기준이 됐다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탄원서 내용이 이렇습니다. 끝까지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합리화하는 그런 위선적인 모습, 진실되지 않은 언행과 자식의 신뢰를 이용하는 모습을 우리 아버지가 보였다라고 최태원 회장을 비판하는 그런 탄원서를 제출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차녀 최민정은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해군에 복무를 했지요. 자, 처음에는, 처음에 노소영 씨는 이혼을 하지 않겠다, 가정을 지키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돌연 이혼도 하겠다라고 해서 다시 반소, 본인이 직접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혼에 동의하고 재산을 분할하도록 요구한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분석이 됩니다. 자, 최태원 회장의 서녀에게 재산이 승계되는 것을 막고 자신의 자녀들에게 최대한 많은 재산을 물려주기 위한 전략이 아닐까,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리고 부부 관계가 이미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악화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혼을 거부할 경우에 유류분만으로는 부족한 재산이기 때문에 오히려 경제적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한 것 같습니다. 자, 유류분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이제 법적으로 유언을 남겨가지고 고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법에 따라서 유족들이 받을 수 있는 최소한의 유산 비율을 말합니다. 자, 만약에 최태원 회장이 유고가 됐을 때, 유고가 됐을 때, 그래서 본인이 그 유언을 통해서 재산을 주는데 그거와 상관없이 유족들이 법을 통해서 재산을 받을 수 있는 유산 비율을 말합니다. 여기서 보면 최태원 회장의 유고시에 여기 노소영 자녀와 김희영 자녀가 받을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보면 이렇습니다. 우선 최태원과 노소영 사이의 자녀는 세 사람이 있습니다. 장녀는 팔십구 년생입니다. 최윤정, 시카고 대학을 나왔고 그래서 지금 에스케이바이오팜의 부사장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에서도 생물학 박사를 취득했습니다. 자녀 최민정 구십일 년생, 여기가 중국 북경대학을 졸업했고 해군 장교를 했던 화제의 인물이기도 합니다. 소말리아 파병을 갔다 왔고, 자, 지난 그러니까 앞으로 지금 구월달 시월달에 중국계 미국인과 결혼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녀가 중간에 엄마가 힘드니까 엄마가 힘들어가지고 소송을 포기할까라고 하니까 이에 대해서 엄마가 만약에 포기하면 내 엄마인 거 싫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와 이혼 소송을 하고 재산 분할하라 이렇게 강력하게 밀었던 사람이 바로 자녀들입니다. 자녀들이 나중에 최태원 그 법정에 탄원서를 냈는데 아버지에 불리하고 어머니에게 유리한, 그러니까 평소에 아버지는 신의를 저버렸고 부자지간의 아버지와 자식 간 관계를 이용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탄원서 제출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재벌가에서는 이렇게 자식과 부모지간에도 금이 쫙 가 있는 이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최태원이 이것은 자초한 것 아닌가. 엄마가 있고 자녀가 있는데 혼외자를 낳아가지고 엄마를 배제하고, 자, 그래서 별거를 하면서 자, 거기 사실혼 관계를 맺었다고 하니까 자녀들이 충분히 그럴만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자, 그러면 세 번째가 막내 최인근입니다. 구십오 년생, 미국 브라운대학교 물리학을 전공했고 물리학을 전공해서 보스턴 컨설팅사의 인턴 후에 지금 에스케이의 전략기획팀의 신입사원입니다. 그러니까 세 자녀가 모두 에스케이맨입니다. 자, 김희영과 최태원 사이에 자녀가 최시아라고 이천십 년생, 지금 나이로 열네 살입니다. 그러니까 김희영과 최태원 사이에 자녀 최시아라고 이천십 년생 열네 살 여자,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에 지분을 어떻게 나눠주는가에 따라서 경영권이 어디로 가게 될지 잘 보여줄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자, 서녀가 단독으로 승계할 때 여러 번 반영할 때 유언을 남겼다 하더라도 소송을 통해서 받을 수 있는 건 서녀가 받을 수 있는 것이 더 많습니다. 노소영 자녀가 사십 점 구일 퍼센트, 서녀가 받을 수 있는 게 오십구 퍼센트, 이게 일 심에서 이야기가 나온 것이고, 그래서 다시 소송을 제기해 가지고 노소영 씨 이 심 판결을 받았는데 이 심 판결 결과 이렇습니다. 노소영 일조 삼천팔백팔억 원, 이게 삼십사 점 오 퍼센트, 그 옆에 장남, 장녀, 차녀 각각 육 퍼센트, 이걸 갖다가 합치면 십팔 퍼센트, 삼십사 점 오 퍼센트 플러스 십팔 퍼센트 하게 되면 오십이 점 삼팔 퍼센트 이렇게 나오고, 이게 노소영 씨 가족 이 지분이고, 서녀와 김희영 씨 지분은 사십칠 점 육이 퍼센트로 노소영 씨 가족이 오십이 점 삼팔 퍼센트로 경영권 확보가 유력하다, 이렇게 보이는 대목입니다. 자, 여기에 변수가 있습니다. 김희영 씨가 자기가 경영권을 가져오기 위해서 여기 등재돼 있지 않는, 그러니까 김희영 씨가 전 남편 사이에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이천이 년생이라고 하는데, 자, 지금 나이로 스물두 살인데 이 자녀를 만약에 최태원이 바로 양자로 입적을 하게 되면은 그게 상황이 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자, 그렇게 되면 김희영 씨는 오십 점 사 퍼센트가 되고 노소영 씨 전체 가족은 사십구 점 육 퍼센트, 그러니까 영 점 팔 퍼센트 포인트 차이로 김희영 씨 쪽이 더 많아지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최종 판결을 기다려 봐야 되고, 그래서 최종 판결에 따라서 앞으로 김희영이가 어떤 반격의 카드를 쓸지도 관심을 갖고 있는 이유는 단 몇 프로 차이로 경영권 자체가 왔다 갔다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태원 회장, 이 회사가 워낙 큰 기업이고 재계 이 위, 그러니까 큰 그룹이죠. 그런 국제적인 하이닉스 반도체를 비롯해서 정유회사 등등에서 국제적인 글로벌 기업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